불났는데 보험금 못 받았어요.
이 물건 집에 있으면 바로 버리세요. 보험금 못 받습니다. 여러분, 보험이라는 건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드는 거잖아요? 불이 나거나 물이 새거나 갑자기 큰 사고가 생기면 그때 보험이 우리를 도와주겠지 하는 기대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막상 사고가 나고 보험사에 연락했는데 이건 보상 대상이 아닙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얼마나 황당할까요? 이런 일 실제로 굉장히 자주 일어납니다. 보험금을 한 푼도 못 받는 상황, 특히 화재보험이나 실손보험에서 이런 부지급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 집안에 무심코 두었던 물건 하나 때문입니다. 내가 고의로 한 것도 아니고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평소처럼 살았을 뿐인데 그 물건이 사고의 원인이 되었다는 이유로 보험금이 거절되는 겁니다. 보험약관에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있으면 보험금 지급에서 제외한다. 그런데 이 중대한 과실이라는 게 생각보다 아주 애매합니다. 그리고 그 애매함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입니다. 한 가지 실제 사례를 볼게요. 60대 부부가 전기장판을 켜고 주무셨다가 이른 새벽 불이 났습니다. 거실과 침실, 이불과 가전제품이 다 탔고 피해액은 3천만 원이 넘었어요. 두 분은 안심했죠. 화재 보험 들어놨으니까 보상 나오겠지. 그런데 보험사에서 나온 말은 이랬습니다. 전기장판 위에 이불을 덮고 자는 건 안전수칙 위반입니다. 화재 원인이 해당 행위로 추정되므로 보험금 지급이 어렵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정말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 잘못이 아니라는 생각이 보험사에선 당신 책임입니다로 바뀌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집안에 두면 사고 나면 보험금 못 받을 수 있는 물건들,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멀티탭에 전자기기를 문어발처럼 꽂아 쓰는 방식입니다. 전자레인지, 전기포트, 커피머신, 냉장고까지 한꺼번에 연결된 멀티탭? 이건 보험사에서 말하는 전형적인 전기과열 위험 요소입니다. 둘째, 전기장판 위에 이불이나 담요를 덮고 자는 행위입니다. 보온 효과는 좋겠지만 화재 위험은 훨씬 더 큽니다. 이게 바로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사고의 원인으로 적시되기 쉽습니다. 셋째, 전열기 근처에 커튼이나 옷, 종이박스 같은 가연성 물질을 둔 경우입니다. 이건 화재의 원인이 되었을 때 고의는 아니어도 중대한 과실로 간주됩니다.
넷째, 스마트폰 충전기를 하루 종일 콘센트에 꽂아두는 습관. 특히 오래된 충전기라면 내부 과열로 불이 날 수 있고 보험사는 이를 사전관리 부주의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분전함 위에 물건을 쌓아두는 행동입니다. 여름철이나 누전 상황에서 화재 원인이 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여섯째, 인증되지 않은 저가형 보조 배터리나 중국산 전기기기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만약 이런 기기에서 발화가 되면 보험사는 제품의 안전성 문제를 이유로 보상 책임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이 6가지 모두 우리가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두고 쓰는 물건들이지만 사고가 나면 보험금 지급 거절 사유로 바뀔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지금 당장 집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멀티탭, 전기장판, 충전기, 전열기, 보조 배터리. 그냥 둬도 괜찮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나중에 사고 원인으로 지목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보험은 사고 나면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줄 이유가 명확해야 하고 안 줄 근거가 없어야만 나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험금을 제대로 받기 위해 우리가 지금 당장 점검해야 할 5가지 행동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보험사 약관이나 실제 조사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항목들입니다. 이 5가지만 잘 관리해도 화재 사고에서 보험금 지급 거절 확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첫째, 전기제품 문어발 연결 차단입니다. 집안을 보면 멀티탭 하나에 전자레인지, 밥솥, 전기포트, 정수기까지 45개씩 연결해서 쓰는 경우 많으시죠? 이런 문어발 연결은 전류 과부하로 이어지고 사고가 나면 보험사는 이걸 전형적인 사용자 과실로 판단합니다. 멀티탭은 열이 쉽게 쌓이고 전선 피복이 녹는 위험이 커요. 꼭 필요한 제품만 연결하고 최대 2개 이하만 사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둘째, 충전기나 전열기를 사용한 후 반드시 콘센트를 분리하는 습관입니다. 특히 스마트폰 충전기, 전기장판, 미니 히터 같은 제품은 하루 종일 꽂아두면 내부 발열이 누적되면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전기장판은 사용 후 반드시 꺼주시고 콘센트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주의가 아니라 실제 사고 원인을 막는 예방 조치입니다. 셋째, 멀티탭의 연식과 배선을 점검하는 겁니다.
멀티탭도 수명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보통 35년 이상 된 멀티탭은 내부 부품이 경화되거나 절연 기능이 약해져서 작은 과부하에도 쉽게 불이 납니다. 사용 중인 멀티탭이 누렇게 변했거나 흔들릴 경우 바로 교체하세요. 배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벽면 콘센트가 느슨하게 움직이거나 코드가 헐거워진다면 반드시 점검 요청하셔야 합니다. 넷째, 화재 감지기와 소화기 점검입니다. 이건 화재 보험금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화재 초기에 대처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감지기는 배터리를 확인하고 소화기는 유통기한을 꼭 체크하세요. 사용법을 가족들과 함께 익혀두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보험이 있어도 초기 대응 실패하면 피해는 훨씬 커지니까요. 다섯째, 보일러실과 배선박스 주변 정리입니다. 보일러 근처에 종이박스, 청소도구, 스티로폼 박스 쌓아두고 계신가요? 이런 물건은 열이나 불꽃에 취약해서 작은 스파크에도 큰 화재로 이어집니다. 배선박스 주변도 마찬가지예요. 물건이 걸려 배선에 충격을 주거나 누전 발생 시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일러실과 전기박스 주변은 항상 비워두고 주기적으로 먼지 청소와 배선 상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5가지 점검은 단순히 보험금을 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대비입니다. 보험이라는 건 가입만 잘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사고 이후, 즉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내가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겁니다. 화재든 병원이든 자동차 사고든 보험금이 나온다는 건 그 사고가 보험 조건에 부합하고 내가 필요한 증거를 제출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불이 났습니다. 그래서 화재 보험을 청구했는데 보험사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가입자의 과실로 보입니다. 지급이 어렵습니다. 이런 말 정말 자주 나옵니다. 심지어 실손보험조차도 병원에 갔다 온 뒤 영수증이 없으면 보장이 안 돼요. 진단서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청구서, 진료 내역서, 카드 영수증까지 다 있어야 정산이 가능해집니다. 이제는 사진, 영상, 구매일자, 상태 기록 이런 것들이 보험금의 기준이 되는 시대입니다. 멀티탭이 어떻게 연결돼 있었는지, 전열기를 언제 바꿨는지, 화재 감지기는 정상 작동했는지 이걸 증명할 수 있는 기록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험에 가입하고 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문서를 잘 보관하는 겁니다. 약관, 특약 설명서, 보험증권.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챙겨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관할 땐 종이로만 두지 말고 스캔하거나 사진 찍어서 폰이나 이메일로 백업해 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보험금 몇십만 원 문제가 아닙니다. 사고는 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고 그 순간 내가 준비가 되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손해가 수천만 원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상 세대는 보험 가입은 잘 되어 있는데 청구 방법이나 지급 기준, 증빙 자료에 대해 정확히 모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옛날에 들어놨으니까 괜찮겠지. 그냥 보험사에 전화하면 다 처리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요즘 보험사는 간단히 돈을 내주지 않습니다. 작은 문구 하나, 체크하지 않은 항목 하나, 미제출한 영수증 한 장 때문에 그동안 수십 년 부은 보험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어요. 또 하나, 가족이 알아야 할 것도 중요합니다. 사고가 나면 본인이 직접 청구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면 자녀나 배우자가 대신 해야 하는데 어디에 가입했는지 어떤 조건인지 전혀 모르고 있으면 보험 자체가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꼭 가족끼리 보험 정보를 공유해 두세요. 보험사 이름, 가입 일자, 증권 번호, 특약 내용 이런 것들을 표로 만들어 냉장고에 붙여두거나 핸드폰 앨범에 캡처해서 저장해 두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험 가입 시 받은 약관이나 증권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어려운 용어 많지만 거기에는 보험사가 보상하지 않겠다는 면책 사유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단순 실수도 보상이 가능했지만 요즘은 전기제품 관리 소홀, 예방조치 미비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대부분 지급 거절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정기적으로 기록하고 필요한 증빙은 꼭 모아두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것만 잘해도 보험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가족들과 함께 우리 집 보험 목록을 점검해 보세요. 전기 안전은 잘 지켜지고 있는지, 보험 문서 어디에 뒀는지, 사고 나면 누가 처리할 수 있는지까지 한번 정리해 두시면 혹시 모를 사고에도 당황하지 않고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 보험은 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보험은 받아야 진짜입니다. 그걸 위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아셨죠? 보험금은 스스로 챙기는 사람만 받을 수 있다는 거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가족, 친구, 이웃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수십만 원, 수천만 원의 보험금이 이 영상 하나로 지켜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실생활에 바로 도움되는 똑똑한 정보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 바로 점검하시고 여러분의 보험을 스스로 지키세요. 고맙습니다.